저는 친구가 썩 많지 않은 편이고 늘 만나는 인연들이 한정되어 있어요. 직장 동료들이나 예전 대학 동기들이라든지 그렇게만 가끔씩 만나는 편인데요. 다들 그렇겠지만 결혼하고 가정이 생기면 혼자의 몸일 때만큼 어울려 다니며 놀기 어렵잖아요. 가정에 충실하고 처자식 먹여 살리겠다고 열심히 일하다 보니 딱히 개인적인 시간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득 유년 시절을 떠올려 보면 유독 잊지 못할 친구 한두 명 정도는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특별히 뭐가 있다 싶은 유년기를 보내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한 생활을 이어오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중학교 시절 우리 반에서 튀는 친구가 한 명 있었답니다. 날라리거나 말썽을 부린다거나 하는 건 아니었지만 왠지 모르게 어린애가 되게 무게 있고 신비감이 있어서 다들 희한한 애라고 생각했어요. 바로 민호라는 아이였는데 맨날 교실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있고 딱히 존재감을 나타내지 않았죠. 그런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저에게 갑자기 말을 걸어오는 거예요. 다들 시선이 집중돼서 저와 그 친구를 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대놓고 행동하진 않아도 학교 안에서 꽤 소문이 많았던 애였거든요. 싸움을 엄청 잘한다든지 혹은 선생님한테 대들었는데 선생님이 얘를 겁내서 못 건드린다든지 그런 말들이 많았죠. 반에서 지극히 평범하다 못해 한 반에 한두 명씩은 꼭 있을 것 같은 저 같은 애한테 얘가 말을 걸어오니까 당연히 놀랄 수밖에요. 저도 그때 얼마나 놀랐는지 말을 더듬으면서 대답했어요. 왜? 무슨 일이야? 그런데 그 친구는 정말 조금의 미동도 없이 저를 바라보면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더군요. 그 만화 다 읽었어? 나도 좀 빌려줘라. 그 말에 저를 비롯해 주변에 있는 애들까지 동시에 고개가 돌아갔고 제 책상 한 귀퉁이에 있는 만화책이 보였어요. 전날 집 근처 대여점에서 빌려왔던 스포츠 만화였는데요. 이때 얘가 은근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전혀 생각지 못한 접촉이 생겨서 그런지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이런 상황을 대체 어떻게 넘어가야 할지 몰라서 옆에 앉은 남자애한테 눈으로 SOS 요청을 했지만 걔도 약간 겁을 먹었는지 제 눈빛을 외면해버렸어요. 결국 저는 어느 정도 포기한 채 만화책을 집었고 내일 꼭 돌려줘야 한다는 말도 감히 못 꺼내고 그냥 달달 떨며 주었답니다. 그러자 바로 쓱 대답하더라고요. 잘 보고 내일 갖다 줄게.
그렇게 한마디를 남기고 휙 사라지는 모습을 보니 진짜 눈앞이 깜깜하더라고요. 나는 앞으로 쟤한테 만화책 갖다 주고 말도 못하는 심부름꾼으로 살아야 하나 싶기도 하고 분명히 저거 안 돌려줄 텐데 대여점 아저씨한텐 뭐라고 핑계를 대야 하나 싶어서 정말 막막했어요. 그날 정말 깨질 것 같은 머리를 안고 집으로 돌아갔고 뭐라 말도 못한 채 끙끙거리면서 하루를 보냈는데요. 다음날 무거운 발걸음으로 학교에 갔는데 완전히 깜짝 놀라버렸어요. 제 책상 위에 고스란히 그 만화책이 있는 거예요. 돌려줄 거라는 기대도 안 했는데 말이죠. 얼덜덜한 눈으로 집어서 그걸 다시 가방에 넣었는데 누가 제 어깨에 손을 얹더라고요. 그 친구였어요. 너 이름이 뭐냐? 재민인가? 세민인가? 나? 김재민. 아, 그래. 재민아, 잘 봤다, 야. 다음 편은 언제 빌릴 거냐? 이때 대화를 주고받으면서도 너무 놀랐던 게 얘가 의외로 성실하게 다 읽고 어느 귀통이 하나 찢지도 않고 갖다 주었더라고요. 애들 말로는 싸울 때 진짜 무섭고 여기도 전학온 거라고 들었는데 이상하게 만화책 관련해서 저랑 대화를 나눌 때에는 되게 평범한 애 같았어요. 나아가 일상적인 얘기도 저한테 편하게 걸어와서 저는 은연중에 마음을 조금씩 열게 되었지 뭐예요. 떡볶이를 먹으러 가자거나 매점에 같이 가자거나 하는 말들을 아무렇지 않게 해오니까요. 어느 날은 떡볶이를 사서 자기 집에 가자는데 약간 긴장되긴 했지만 저도 스스럼 없이 나섰답니다. 몰랐는데 부모님이 안 계시고 초등학생인 동생과 둘이서 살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묻지도 않은 얘기를 먼저 술술 해주는데 부모님이 안 계신 대신 삼촌과 이모들, 큰아빠나 작은아빠 등 친척들이 가끔씩 돈을 주거나 먹거리를 넣어주고 간다는 거예요. 저는 그야말로 아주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친구의 환경에 잘 적응이 되진 않았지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얘기를 나누었어요. 일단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뒤 저녁쯤 저희 아버지가 통닭을 사오셨길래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어요. 요즘 친해진 애가 있는데 사거리 건너편 상가 뒷길에 걔네 집이 있고 거기 다녀왔다고 말이에요. 아버지는 흥미롭게 들으시더니 제가 보고 들은 내용을 듣고 한참 생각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그때는 그렇게 넘겼는데 나중에 몇 번 제가 또 놀러가고 하는 걸 아시고는 아버지가 갑자기 먼저 말을 꺼내셨어요.
야, 재민아, 너 그 민호라는 애는 그럼 이 시간에 집에 동생이랑 둘이 있는 거지? 그런 것 같다고 대답을 했더니 아버지가 대뜸 일어나라며 네가 앞장서라며 나갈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아버지는 그 길로 슈퍼에 가서 우유와 과자, 빵, 라면 등 여러 가지를 잔뜩 사시더니 비닐봉지가 찢어질 정도로 가득 담아 민호네로 향하셨어요. 제가 철문을 끼익 열고 불렀더니 얼마 안 되어 민호가 나왔고 저와 우리 아버지를 보더니 놀란 눈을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아주 가볍게 안녕, 나 재민이 아빠야. 너 키 진짜 크다. 이러면서 안으로 쑥 들어가시더군요. 그러더니 작은 툇마루 앞에다가 장봐온 것들을 올려주시곤 이거 동생이랑 먹으라고 하셨어요. 민호는 내내 황당한 눈으로 우리 아버지를 바라봤고 저는 뭔가 실수한 게 아닌가 싶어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어요. 참 기묘하게 느껴졌던 이날 이후로 우리는 왠지 모르게 약간은 좀 어색해졌어요. 저한테 딱히 말도 안 걸고 만화책을 빌리러 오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왠지 불안하더라고요. 아버지가 괜히 뭔가 사다 주고 그래서 민호의 자존심을 다치게 한 게 아닌가 싶어 별 생각이 많아지던 차에 우리는 학년이 달라지고 반이 바뀌게 되었어요. 그러던 차에 저에게는 그해 학기 초에 두 번 다시 잊을 수 없는 끔찍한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가족들끼리 차를 타고 가다가 무척 허무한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저와 어머니는 크게 부상을 입지는 않았지만 아버지와는 이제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는 기로에 놓이게 되어버린 겁니다. 보통은 조수석이나 뒷좌석의 피해가 더 크다고 하지만 사고 당시 구조되었던 저와 엄마보다 늦게 실려나온 아버지는 일순간 고통을 느끼지도 못했을 정도로 크게 신체적인 충격을 받으셨나 봐요. 나중에 정신 차리고 난 제 얼굴 위로 어머니의 우울한 표정이 보였고 어머니는 그렇게 저를 붙잡고 한참을 우시면서 어떻게 하면 좋냐는 말만 반복하셨어요. 졸지에 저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되었고 정말 어색하게 몸에 잘 맞지도 않는 상복을 입고 어정쩡하게 서 있게 되었습니다. 학교에 알렸지만 더 이상 누군가에게 도 나지 않았고 기력 없이 늘어져 있는 어머니를 보니 왜 나와 어머니만큼이라도 아버지는 회복될 수 없었던 걸까? 왜 마지막 인사도 못했던 걸까 싶어 머리가 멍했어요. 그런데 그러던 중 어른 손님들만이 연이어 들어오던 와중에 웬 익숙하면서도 이 현장에서 보기에 낯선 얼굴이 하나 보이더군요. 바로 민호였어요. 저랑 눈이 마주쳤고 저는 너무 놀라서 말도 더듬거리게 되었어요.
어머니도 같은 학교 친구가 왔다고 하니까 일순간 놀라셨는지 한참을 쳐다보셨고 말이에요. 학교에 이런저런 얘기가 전해졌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우리는 한두 달 정도는 제대로 연락도 않고 왕래도 없었기 때문에 이때의 방문이 너무 새삼스레 느껴졌어요. 이때 민호가 왜 그랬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장례 3일 내내 꼬박 저랑 같이 있었어요. 별 말을 할 상황도 안 되고 지쳐서 겨우 앉아있던 제 옆에 민호는 그렇게 계속 같이 있어 주었습니다. 우리 아버지에 대해 뭔가 특별한 말을 건네지도 않은 채 말이에요. 하지만 그때 제 옆에 누군가가 있어서 강풍 같은 날들을 좀 견뎌냈던 것 같기도 해요. 어머니는 정신을 잃으시기도 하고 과로로 또 쓰러지시기도 해서 이모들과 고모들이며 할머니까지 여간 걱정이 많은 게 아니었거든요. 자식은 제가 있는데도 감정을 추스르지 못할 정도로 괴로워하셨고 다들 저만 보면 불쌍하다, 안 됐다 하면서 울어대기 바쁘니 그런 상황이 지치고 슬프다 못해 나중엔 짜증스럽더라고요. 그렇게 장례를 치르고 난 뒤에 어머니의 컨디션이 많이 악화되었기 때문에 결국 저는 전학을 가게 되었어요. 좀 더 떨어진 이모들이 살고 있는 동네로 넘어가게 되었기 때문에 결국 기존 학교 친구들, 더불어 그때 홀로 와주었던 민호와도 연락이 완전히 끊기게 되었죠. 이상하게 당시 친했던 친구들도 있고 제가 새로이 전학을 가서 고등학교에 갔을 때도 꽤 잘 지냈던 무리들이 있는데 민호 생각이 저는 참 깊게 남아있어요. 이후로 제가 대학을 가고 군대를 가고 직장을 다니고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고 어쩌고 하는 동안 딱히 뭐라 할 것도 없는 평범한 생활을 했는데 그런 일상 속에서 어쩌다 한 번쯤은, 적어도 5년에 한 번쯤은 민호가 떠올랐어요. 같이 살고 있는 제 와이프에게도 그런 친구가 있었다고 얘기했었고요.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로 2, 3년은 무척 고생스럽게 사셨지만 그래도 나중에 회복하셔서 다시 본래 건강을 되찾으셨고 저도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며 딸 하나를 키우며 살고 있었어요. 제 와이프와는 소개로 만났고 제가 꽤나 반해서 따라다녀 결혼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딱히 남의 인생에 관심 없이 살고 있는 저와는 달리 와이프는 오지랖이 넓은 건지 맨날 그렇게 봉사활동이며 동네 지역 아줌마들과 함께하는 고아원 행사, 구청에서 열리는 벼룩시장 이런 걸 맨날 다니더라고요. 가는 건 좋은데 그 시간마다 제가 애를 봐야 하니 주말마다 쉬려다가도 힘들어서 한숨이 팍팍 나오기도 하고 차라리 세 가족 다 같이 움직이자는 말도 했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와이프가 어느 지역에서 하는 무료 배식 행사가 있는데 같이 가자는 거예요. 남자의 힘이 필요하다나 어쩐다나 하면서 하나밖에 없는 딸내미는 친정에 맡겨둘 테니 당신이 와서 무거운 것 좀 같이 들어주고 배식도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와이프는 요리도 잘하고 저한테도 살갑고 다 좋은 사람이긴 한데 가끔씩 이렇게 자기가 결정한 걸 통보식으로 말할 때가 있어서 그게 늘 불만이었어요. 그래도 이미 본인이 계획을 다 세워버리고 그 안에 저를 넣어서 지인들에게도 다 통보했으니 제가 꼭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투덜투덜 짜증을 내면서도 집에서 2살 배기 애기랑 토요일 내내 실랑이를 벌여가며 놀아주고 재우고 달래느니 그 행사에 나가는 게 차라리 낫겠더라고요. 장모님께 손녀를 안겨드리고 우리 부부끼리 이제 그 장소로 향했는데요. 워낙 노숙자분들이 많고 대부분 남자들이라 그런지 저도 이날 따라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무리 튼튼하고 심지곧은 와이프라고 하지만 혹시나 위험한 상황이 있으면 어쩌나 싶어 나름 긴장도 되더군요. 보니까 무료 배식을 담당하고 있는 스태프분들도 거의 다 여자였고요. 여러 의미에서 남자인 남편들이 따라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아무튼 이날 국통이며 밥통, 반찬통들을 무겁게 옮겨대면서 와이프와 그 무리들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좀 쉬려고 하는데 자꾸 뭘 여기 따라와서 앉아있냐며 국도 같이 퍼드리라고 하는 통에 결국 국자를 잡게 되었죠. 한 분 한 분씩 따라드리면서 저는 썩 마음에도 내키지 않는 인사를 하던 중에 키가 멀대같이 크고 눈매가 꽤 날카로운 한 분을 보게 되었어요. 머리는 허옇게 새서 쇄골뼈까지 내려오는 긴 장발의 남자였는데 생각보다 나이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도 꽤 멀끔한 편이었고 주름도 많지 않은 게 젊은 사람 같은데 왜 이런 상황에 놓인 걸까 싶었어요. 그렇게 멍하니 보면서 국도 떠드렸고 그 남자분은 저에게서 그다지 멀리 떨어지지 않은 간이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더군요. 저는 그냥 이 정도의 인사만 받은 채로 다시 이것저것 시켜대는 와이프의 명령을 따르고 있는데 갑자기 그 남자분이 느릿느릿한 걸음으로 멀대 같은 키를 주체 못한 걸음으로 저에게 오는 거예요. 국을 더 달라는 건가 싶어서 멀뚱멀뚱 쳐다봤는데 갑자기 냉수를 확 쏟아붓듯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재민? 김재민? 김재민인가? 이 말에 저도 와이프도 너무 놀라서 서로를 쳐다봤어요. 저도 제 가슴 한쪽을 막 뒤져보면서 내가 이름표라도 달았었나 싶었는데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말이에요. 그렇게 허우적대는 제 몸짓을 물끄러미 보더니 다시 말을 하는데 진짜 이때 너무 놀라서 국자를 떨어뜨렸어요. 와이프도 어안이 벙벙해 굳어 있었고요. 김재민 맞구만. 나 그 박민호야. 기억하려나 모르겠네. 제 눈앞에서 저를 안다고 말했던 그 키가 멀대같이 큰 남자 노숙자는 제가 중학교 시절 시간을 보냈던 그 민호였던 겁니다. 저는 전혀 알아보지도 못했고 아무런 생각 없이 지나쳤는데 이쪽에서는 저를 선명하게 알아봤더라고요. 어색하게 비어있는 말틈을 어쩔 줄 몰라서 그냥 있는 저에게 특별히 묻지도 않았던 근황을 민호가 먼저 말해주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거의 30년 만에 보는 사이다 보니까 말을 이어가기도 힘들었고 우리가 엄청나게 깊고 오랜 관계를 유지했던 것도 아니라서 더 머쓱했었어요. 그런데 민호가 꺼낸 근황 이야기들은 생각보다 무거워서 저는 엉거주춤 서있던 자세를 어찌하면 좋을지 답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제가 전학 간 이후로 민호는 여전히 삼촌이나 친척들이 주는 돈을 받아가며 생활을 했고 나중에 여기저기 공사장을 돌며 아르바이트도 하고 검정고시 치고는 자그마한 직장에 들어가던 모양이에요. 그 당시는 무난하게 남들처럼 살았던 것 같고 거기서 만났던 여자 직원과 결혼도 했더라고요. 그리고 더더욱 마음이 안 좋았던 건 이 와중에 일찍 결혼해서 얻은 자식도 있다는 거예요. 자식도 있는데 만날 수가 없을 정도로 상황이 일이 돼버린 건 이전에 알았던 어떤 윗도래의 형들이 연락을 해서 돈을 빌려달라고 했고 그걸 수긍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더군요. 나중에 이들이 보증을 서달라고 하고 협박을 해오고 집을 찾아왔다더라고요. 처자식이 살고 있는 집을 제 집 드나들듯 오고 있으니 돈은 돈대로 거의 다 빼앗기다시피 협박을 당하고 있고 도저히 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었대요. 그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민호와 부인은 이혼을 하기로 협의했다네요. 전처와 딸은 친정으로 가서 살게 되었고 자기는 오랫도록 종적을 감추기 위해 다시 노가다를 전전하며 길에서 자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온 지 벌써 몇 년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남이 해주는 밥이나 먹고 겨우 그 형들의 눈을 피해서 도망 나오긴 했지만 이제 자기가 사회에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어릴 때도 힘들게 살았었는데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사회에 나와서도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너무 갑갑했어요.
가끔 부인한테 찾아가기도 한다는데 그래도 딸은 어릴 적 자기와 잘 놀아주었던 아빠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아빠가 말끔하게 면도도 하고 이발도 하고 만나러 오면 그렇게 좋아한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를 들어볼 때는 부인도 그리 싫어하는 눈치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미 시간이 너무 지나버려서 둘 사이의 틈을 메우기 힘들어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런 상황을 듣고 제 근황도 얘기하고 다시 와이프 옆쪽으로 와서 남은 일거리들을 돕고 있는데 이쪽 일에 전혀 집중이 되질 않았어요. 그 사이에 자리를 털고 일어나려는 민호를 보고 있는데 훌쩍 큰 키에 대충 입고 있는 옷매무새며 어릴 적 모습들이 자꾸 머릿속으로 밀려들어오더라고요. 저도 딸을 키우고 있고 딸과 적지 않은 시간을 보내서 그런지 아빠로서 자식을 바라보고 있을 민호의 모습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왜 그때 그런 생각이 났는지 모르겠지만 민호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당신 아들의 친구로서 챙기셨던 유일한 존재이기도 하고 우리 아버지 장례에 왔었던 유일한 친구이기도 해요. 왠지 저와 이 친구 사이에는 아버지라는 아주 거대하고 묵직한 단어가 연결지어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본래 약간 사나워 보이는 인상이라 남들이 쉽게 말도 못 거는 그런 아우라가 있었지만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 저나 그 친구나 각자 아버지라는 역할의 옷을 입혀놓고 보니 우리는 영락없이 똑같은 인간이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저는 고민이 되었어요. 이제 이대로 일어나 헤어지게 되면 다시는 민호와 마주할 날이 없을 텐데 과연 이렇게 헤어져도 괜찮은 건지를 두고 말입니다. 그렇다고 새삼 연락처를 주고받으면서 뭔가 왕래를 하는 것도 어색했고 그냥 제가 뭔가를 느꼈던 순간 이날 이 자리에서 마무리를 짓는 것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자꾸 뒷정리를 재촉하는 와이프를 뒤로하고 저는 이날 와이프에게 비밀 하나를 만들게 되었어요. 이후로 한 5년 정도는 와이프에게 들키지도 않았으며 나중에 제 입으로 실토했지만 말이에요. 바로 결혼할 무렵부터 제가 갖고 있었던 비상금이 있었는데 그걸 민호에게 빌려준 겁니다. 금액은 4천만 원 정도였고 나중에 제 드림카로 바꿀 때 보태려고 갖고 있던 돈이었어요. 원래 저는 다른 욕심은 없는데 차에는 여러모로 생각이 많아서 좀 크고 좋은 차로 바꾸고 싶었기에 이렇게 모아두고 있었거든요. 어릴 적 사고를 겪어서 그런지 나와 내 자식, 내 아내가 타는 차는 좀 더 안전하고 탄탄한 걸로 바꾸고 싶었어요. 헌데 앞에서도 말했지만 남의 인생에 크게 관심 없고 맨날 봉사활동이니 뭐니 하러 다니는 와이프를 썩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저예요. 이때 참 왜 그랬는지 저도 이후로 솔직히 말해보자면 한 몇 달간은 가슴이 쓰리더군요. 어쩌자고 내가 덜컥 4천만 원을 진짜 한 몇십 년 만에 본 민호에게 줬던 걸까 싶어서 말이죠.
아무쪼록 잘 살기를 바랐고 저도 자식 둔 입장에서 본인 딸을 당당하게 안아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준 것이었죠. 민호는 놀란 눈으로 저를 한참을 응시하더니 자기 상황이 이 모양이다 보니 사양할 수도 없다며 그저 고맙다면서 제 연락처를 받아갔어요. 저는 언제건 때 되면 갚으라고 했지만 사실 썩 기대가 되지 않았죠. 그때 민호의 상태며 좌절해 있던 얼굴이며 많은 것들을 떠올리니 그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저 작은 원룸이라도 하나 얻고 깔끔하게 입고 일도 조금씩 하면서 딸이라도 자주 보길 바랐어요. 돌려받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니 그나마 좀 포기가 되긴 했지만 아무튼 평범한 직장인인 저에게 적은 돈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한참 지나 그 일이 있고 5년이 지난 올해 모르는 번호로 전화를 받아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누군가 했었는데 날카롭게 제 이름부터 부르는 그 말투에 직감적으로 그게 민호라는 걸 알았어요. 놀랍고 반가운 마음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불안함이 밀려와 혹시 또 힘든 상황이라도 생긴 건 아닌지 그래서 도움을 청하려고 연락했나 싶은 직감이 느껴지더군요. 그런데 저도 이쪽으로 어지간히 재능이 없는 건지 제 예상은 완벽하게 다 엇나가 버렸어요. 그것도 엇나가서 다행인 쪽으로 말입니다. 다급한 목소리로 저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민호는 제일 먼저 꺼낸 말이 일단 결론부터였어요. 재민아, 내가 너무 늦었지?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하다. 이 말밖에 내가 할 말이 없어. 그간 노가다도 하고 네가 준 돈 안 쓰고 불리려고 노력 진짜 많이 했어. 민호는 초반에 제가 준 돈이 너무 갑작스러워서 당장 쓰지 못했고 고시원에 들어가 살면서 그간 다니던 노가다를 한동안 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딸아이는 점점 커가는데 집 한 채도 없이 떠돌고 있는 자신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졌고 한때 고등학교 졸업하고 잠깐 했었던 구제옷 사업 쪽을 떠올려서 다시 찾아다녔답니다. 사람들이야 당연히 많이 바뀌었을 테니 이미 그쪽에 잔뼈가 굵은 사람들 사이에서 나름 일할 방법을 찾느라 꽤 고생도 했던 모양이지만 그래도 이후로 다시 열심히 뛰면서 노가다 하던 때보다 수익을 올렸다더군요. 그러면서 조금씩 더 또 오르기를 연속으로 하며 3년차부터 잘 되었다는 거예요. 와중에 아파트 분양도 받았고 작년 말에 와이프와 재결합을 하게 되었다더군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지금 새 가족에서 살고 있는데 이제서야 숨을 돌리고 제 생각이 나서 연락을 해온 거예요. 그간 진작 연락을 했어야 했는데 죽기 살기로 일하며 그쪽 판에서 살아남으려고 버티다 보니 일단 가족과 같이 다시 살게 되는 게 목적이었기에 차마 신경을 못 썼다더라고요.
그러면서 미안하다며 저에게 빌린 돈을 갚겠다면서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더군요. 말로는 빌린 돈을 그대로 갚겠다고 하더니 제가 확인하게 된 돈은 4천만 원이 아니라 6천만 원이었어요. 친구도 안정되고 자리 잡느라 신경 쓸 게 많을 텐데 저에게 2천만 원이나 더 얹어서 갚아준 겁니다. 재결합을 하고 난 뒤에 가족끼리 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은 것 같다며 올해가 가기 전에 가족들끼리 한번 만나자고 하는데 기분이 참 이상했어요. 한편으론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던 친구 민호의 노력에 대해서 끝까지 아무런 사심 없이 믿어주고 지원해주지 못했던 제 모습이 떠올라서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저 자체가 저를 비롯하여 사람에게 그렇게 기대를 거는 타입의 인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딱 이 정도의 그릇이구나 싶어서 약간 실망스럽기도 하더라고요. 그건 그것대로 아쉽지만 그래도 어찌되었건 민호가 저렇게 다시 발돋움을 해서 가족들과 같이 살게 된 것은 정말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와이프에게 자초지종을 털어놓으니 비상금의 존재나 빌려줬던 사실 자체를 몰랐기에 일단 화부터 내더라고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털어놓은 대로 제 옛날 일부터 쭉 말을 했더니 더 이상 화내지 않았어요. 뭐 우리 부부의 일은 그렇다 치고 민호의 앞길도 그 가족들도 이후로 그렇게 쭉 함께 부둥켜 안고 잘 살아가길 바랄 뿐입니다. 저로서는 큰맘 먹고 보탠 도움이긴 하지만 민호가 그렇게 일어서는 데 있어서 사실 큰 도움이 될 만한 돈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게 잘 사용되어서 기쁘네요. 여기까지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가족들과 평범한 날들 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